아, 진짜? 일단 빨리 들어가. 나 떨어질 것 같아. 아, 너무 춥잖아.
나 지금
아, 지금 앞이 잘 안 보이기 시작했어. 근데 초점이 없어졌어. 아, 안경도 들고 올까 하다가 그것도 짐이고 어차피 뭐 얼마나 잘 보겠어.
얼마나 무게가
이제 뭐 선명하게 볼 거 더 보이밖에 굳이 챙겼어야 될까?
어이구.
나 여기 있는 거 맞겠지 이러네. 맞지? 카운터 오픈 예정이 4시 20분?
약간 속이 허해. 왜 이러지?
아, 뭔가 나는 지금 김치찌개 이런 거 먹고 싶어. <laughs> 너무 맛있겠다. 그래서 난 아까 어제 봤거든? 그래놓고 당연히 3번? 가도 될 것 같은데? 이러고 왔는데 안 돼. 왜?
난 김포가 나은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김포가 제일 나아.
신촌공원은 너무 조금 거리가 너무 멀고.
그리고 김포는 그냥 사실 집에서 택시 타고 날라도 얼마 안 되고 김포는 나를 고생시키지 않아.
응. 신촌공원 너무 고생했어. 우리 나중에 와서 돌아갈 때도 고생이야. 아, 그러고.
아, 이제 도착한 걸까? 아, 그런 건가? 도착인가? 근데 아까 진해가 나는 그러니까 근데 진해가 나는 걸 못 봤어.
근데 뜨면은 이렇게 뜨냐?
갑시다. 좀 넘어서 깼어. 와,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너무 뜨겁다 이러면서.
응.
반겨줘 빨리 환영해. <laughs> 뭐야, 진짜 썼어.
저기요.
가자.
야, 이 자식들아, 너네 몇 시간 지금 우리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아니,
지금 1시간, 1시간만 넘게 기다렸어요.
TA가 조금 늦게 출발해가지고 죄송해요.
야, 니 그거
같이 하러 가자.
그거 해야 돼.
같이 하자.
뭐? 5만 원이 최대인 거야. 근데.
다섯 번이 출발하는데? 그 설명에 5번이라고 적혀 있었는데?
5만 원 뽑고
나는 순간 가차 얘기하다가. 그니까. 그게 아닌데. 우리 가차 5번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얘랑 나는 가차 생각하고.
이게 뭔데?
이게 그거 탈 때 신청 거야.
그럼 너네 자리
자리 번호. 그 어버버거리면 그냥 알아서 잘 해주실 거라.
아니, 먹었는데 기억이 안 나.
넣어보면 알지 않을까? 아, 맞네. 12시 2분 거.
JR선 아니래.
저거잖아, 22. 넣으면 될걸?
오! 1번으로 가는 거야? 스카이라이너 1번이네? 아니야?
1호차 10번 A석.
1호차 10번 그 저기 앞에 맞는 거 같아. 가셨죠?
저는 일렉트릭 젤리를 샀습니다.
오늘 뿌리고 왔습니다.
아,
역시 좋아. 네. 이거 뿌릴까?
나 풀어주라.
우리 그럼 향기 다 똑같은데 괜찮아?
어.
좀 그래. 내가 이거 꺼낼게. 나는 섞어서 볼게. 맞아요. 오, 오, 컬링이야? 오야, 좀 잘한다. 좀 한다? 좀 한다. 닦아야지, 그럼 가서 빨리.
내가
그녀는 저번에 하지 않았다.
불구리.
QR코드를 가져다 대십시오.
불구리.
뭐야? 아니, 한글로 하다가 왜 또 갑자기 영어로 해줘? 이걸 들고 다녀? 48시간? 가자. 천장주의.
너무 많아.
야, 이거 우리가 들고 있으면 여기 다 했어. 귀엽죠? 우리 애들 일본 여행 왔어요.
그래, 내일.
진짜 다르다. 엄지 모아봐. 전동색. 한국어를 못하게 되고 있어.
나 그래서 책을 요새 읽긴 읽는데 너무 띄엄띄엄 읽나?
외국어를 하는 게 아니라 한국어도 못해서 지금
연계국어야.
아니 근데 진짜 그래. 생각이 단어가 안 나. 그냥 계속
어떡해, 뇌도 늙었나 봐.
뇌도 계속 굴려줘야 된다 그랬어. 그래서 사투리 쓰는 거라 그랬단 말이야.
진짜? 아니 그래서 나 나름 좀 예방하려고 스도쿠 열심히 하거든. <laughs> 꿈의 정원 하나 깨고 싶어서 하는데 영원히 안 깨져 진짜로.
꿈의 열심히 하면 돼. 내가 깨줄게.
천 몇백인데. 근데 아이템 아무것도 없는데 괜찮아요?
천단이 아, 나도 없어.
아 그래?
나도 없어.
너 몇 단계야?
만.
만 단계까지 따는 게 놀랍다.
아니야.
내가 저기서 10배를 더 해야 되는 거잖아.
그렇지.
뭐야, 되게 일본스러워.
되게 일본이다.
당연함 일본.
뭐야 이거? 왜냐면 이 라인에서 줄 설게 이거.
아, 여기네. 이마카치.
좀 많긴 한데 근데 우리가 지금 2시 될 거거든? 2시거든? 기다려서 먹으면 3시거든? 그러면은 가자, 가야 돼.
평일에는 아마 이 정도는 안 될 거야.
오픈런 하면 괜찮을까?
아, 근데 평일 쉬는 날이잖아. 월요일 쉬는 날이잖아. 얘네 쉬는 날이야.
근데 왜 우리 오는 날마다 꼭 얘네 월요일 날 쉬어? 기분 나쁘게? 그니까 오사카 때도 그랬잖아.
전에도 그랬잖아.
지하에도 뭐 있는 거 아니야? 오늘은 신발 달라.
아, 그걸로 그거 맞췄어? 그래서 핑크 있잖아.
너만 아니네?
응. 힘들어. 마루야, 너도 일본 왔구나. 마루는 일본 공연 못 보고 바닥에 처박혀 있는 거 아니야? 마루도 보여줘.
야, 우리 둘이 없는 거 아니야?
안 돼. 이건 안 돼. 새우버거 맛없어.
맞아.
내 스타일 아니야.
근데 수비버거 맛있어. 맛있는.
아, 슈비도 안 먹어.
그건 이해할 수 없어.
슈비.
슈슈는 이해돼.
슈슈 최악이야.
나 슈비 먹는데?
감자 진짜 많이 준다.
응. 아무리 오사카에 관광객이 많다고 해도 약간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
응.
많은 데만 많잖아, 거기는.
응. 오사카 훨씬 낫다. 오사카는 버틸 수 있어. 근데 여기는 버틸 수가 없어.
뭐. 응.
통장인가요? 감사합니다.
약간 서울 부산 보는 느낌이야. 맞아.
아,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힘들어.
가는 데마다 제일 다 웨이팅이고. 그냥 말이 통하는 시부야 같은 느낌이야.
홍대, 말통하는 시부야.
일본은 무슨 우리 일본에서 뭐 먹었어요? 맥도날드요.
그래도 일본 메뉴 먹었어요.
한국 메뉴 안 먹었어?
Japan limited 먹었어요.
나름 사무라이 맥이라고.
사무라이 맥이라고. 뭐가 사무라이 맥이야?
몰라. 저기 위에 적혀있어.
되게 짜다.
맞지?
엄청 짜다.
패티 자체가 짠 거 같잖아.
소스가 엄청 짜잖아.
소이 소스가 짠가 보다. 근데 우리나라도 간장 소스라 하면 이렇게 짜진 않아.
응. 근데 얘네는 진짜 짬의 정도가 좀 달라. 그냥 일단 여기는 찍고, 여기는 살짝만 하고, 살짝만 여기 찍고 계시면요.
가차라도 뽑으셨어요?
아니요? 가차 아니고요. 가차 아니고요. 어디 갔냐, 얘?
아무쭈, 집 나왔어.
생선물.
아, 이거 그거 아니야? 그거.
공방.
그만. 나 미공포인 줄 알았어.
아, 미공포지?
미공포긴 하지?
어. 미공포긴 미공포지.
와, 내 생일 선물.
생선물. 리미티드 에디션 몇 개야, 이거?
별로 없을걸?
고구마야, 이거?
많이 없을걸?
어, 고구마야.
하나는 약간 이거 회사 바뀌고 나서 준 거니까 많이 없을 거야. 감사합니다, 누나.
너 다녀라. 야, 네.
아, 이거 찍고 있던 거야?
맛있어요.
<laughs> 야?
아니, 여기야.
추러스예요.
초코 추러스야?
몰라.
뜯어봐도 돼?
너 먹어봐.
먹어봐.
딸기 어쩌고.
딸기?
딸기던데? 크림 같은 거 있던데?
엥?
얘는 없는데? 먹은 거야 혹시?
이만큼 들어있어.
야, 이거 사기 아니냐?
내가 그걸 보여줘야겠다. 이만큼.
빵이야.
빵이야.
커피콩빵이야. <laughs> 뭔지 알지? 그거에 그냥 딸기 크림 묻힌 맛이야.
커피콩빵? 커피콩빵.
추러스 때문에 늦게 나오는 것 같아서 아, 찌고 있나 보다 이러고 있었는데 하나도 안 뜨거우면은 전자레인지에 돌린 거 같아.
근데 거의 그런 수준인데?
어, 진짜. 응? 빵도 포덕포덕해.
왜냐면, 나 튀긴 거면 이 느낌이 아니야.
그거 먹어야지.
난 그냥 물 사고 싶어.
응? 난 음료수. 나 복숭아 먹어. 난 음료수.
그냥 물.
아, 나도 그냥 물. 나 음료수. 아, 나 포카리 스웨트 같은 거 약간 파워에이드 이런 거? 나 음료수.
물 좀 먹어, 물 좀!
<laughs>
엄마 마음이 이런 건가?
우리 나 포카리 스웨트 같은 거나.
엘리미가 물을 안 먹어, 물을!
이게 추러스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빵이야.
커피콩빵이라잖아.
야, 빵 이런 <laughs> 똑똑한 거야?
커피콩빵이 더 똑똑해. 응.
아, 똑똑하려고. 내가 커피콩빵 똑똑해 이러는 거야.
커피콩빵 so smart하고 그거라고. So smart bread.
또 스마트. 약간 음빵 중심. 네.
변태 같아. 그냥 재워놓고 다시 들고 오자.
그래서 나 해줘.
오. 재워놓고 다시 들고 와야겠다.
어.
너무 변태 같아서 안 되겠어.
그거 이제 내 거니까.
어차피 우리 오늘 같이 잘 건데 없어지면 이제 그냥 우리가 가져가는 게 아니라 그냥 거기서 잃어버렸다라고 생각하면 돼. 호텔 원래 작은 거 하나씩 없어지는 거 알지, 호텔?
밤새 지키고 있어야지. <laughs> 야, 이거 너무 힘들어. 이거 우리가 너무 불쌍하고 처량해 지금.
도쿄 힘들게 와서 먹는 거? 난리가 났어. 아주 처참해요.
이거 추러스 진짜 먹지 마세요. 진짜 먹지 마세요. 추러스 이거 진짜 제발 먹지 마세요.
이거는 그 일본 맥도날드가 다시 생각해봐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
이거 강제 유산소야.
아, 나는 천국의 계단이잖아.
차라리 그냥 그때는 각 잡고 천국의 계단을 하는 게 낫지 지금은 각 잡고 싶지 않아.
근데 그렇다고 졸리진 않는다. 진짜 웃긴 게.
응. 내가 보고 있는 거야.
그렇죠. 이렇게 길어.
근데 오사카 공연장에 야구했던 거야. 어디였더라? 아, 오사카 가보면 응. 거긴 좋은 편이었던 거. 맞아, 진짜 좋았던 것 같아.
아니까.
네.
오.
아, 예뻐.
아, 너무 예쁘다.
어.
어머! 예쁘네.
어머. 야, 선우.
아, 귀여워. 다른 거 다 포기하고 그냥 이거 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예뻐. 귀여워.
주연이도 다시 보여주면 안 돼요? 주연아!
닥쳐?
예쁘다. 아.
한 명씩 뜯어보자. 나보다 뜯어볼게요.
네. 아, 나 너네 확인한 줄 알았어.
아, 무서워. 아니야. 일부러 너 영상 보라고. 화연이야.
상현이야.
영재요.
영재요. 자, 제가 좀 많거든요, 지금.
영혼이. 영혼 달란트가 있네.
네. 조금 있나봐요.
눈물 나.
다리야 있어. 아, 왜 이렇게 산이야? 미쳤나봐. 나 여기 운동하러 온 게 아닌데? 나쁘지 않은데? 어떻게 봐야 돼?
H2요.
이거 G고, 그러니까 여기.
아.
89. 괜찮은데? 괜찮은데? 생각보다 시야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이 정도면?
好きだバーカバカじゃない。
그냥 마지막으로 그냥 어쨌든 다 보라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みんなバカじゃないです。俺がバカです。それはそう。
뭐야?
飛びしか
이상해.
変だよ。
飛びしか知らないバカです。
はい、あなたバカ認めます。
주연이가 이제 보면서 제가 이제 달라고 제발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주연이가 저를 보면서 이렇게 던질랑 말랑 던질랑 말랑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달라고 달라고 했는데 이렇게 높이 던졌어.
야, 너 양도 받아서 내일 가야 돼.
나 내일 가야 돼.
양도 좀 알아봐.
나 양도 받아서 가야 될 것 같아.
빨리 좀 건져와봐.
너도 10만 원씩만 기부해주면 갈 수 있어.
미안, 그냥 가져오지 마. 풍선 하나에 10만 원인 거잖아?
야, 왜 킹더? 아니, 아니 근데 우리끼리 그 킹더 할 것 같은데?
할 것 같았는데 와치 때 할 수 있나? 아니 근데 이렇게까지 제재를 안 할 거면 찍었지.
야, 진짜 있어. 그러니까 시더보가 제일 아까워.
노래 뭐 있어요?
있으신가요? 너가 원하는
이건 하겠다 싶은 거. 아까 그 시더보 끝나자마자는 시더보 존버 성공했다. 반만 성공했지만 성공했다 이러고 있었는데 안 걸리는 걸 깨닫는 순간 그러니까 뭐 하나 쟁여?
이건 또 15세 자리인데도 3만 원이야.
근데 도킹도 나 지금 고민되는데.
티셔츠 살 사람.
진지하게 고민되는데 어떡해?
노예도 있어.
모양은 괜찮아.
왜? 노예야 왜?
주연이가 여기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요. 아, 너무 이쁜데?
선수 아니야 이거.
아, 5층에 가는 되구나. 그래도 뭔가 여기에서만 있는 거 먹는 게 좋지 않아?
그래.
여기서 먹는 게 이거 두 개잖아.
완전 풋풋이 맛이
아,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그래.
복숭아 하나. 이거 하나, 그래.
그리고
하고 저거 말차
말차 롤케이크.
너무 그리고 너네 누군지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친구 이래서 네 친구? 걔? 그러니까 내가 맨날 여행 다니는 애들이 있어. 걔 이러는 거야. 아니 걔네 아닌데? 누구? 네가 친구가 있어?
너무해.
나도 있어. 그래서 이제 또 더보이즈랑 얘기하면 안 되니까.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털렸다 지금.
일본에서 뭐 먹었어요?
이치란이요. 왜 이치란 먹었죠?
지금 말고요.
맥도날드 스타벅스요.
근데 일본 거 먹었어요? 아, 그쵸, 그쵸.
나는 이런 게 좋아.
나도 이렇게 한적한 거 좋아.
일본에서 만난 내 친구. 만났죠? 친구. 900원?
원래 얼마인데?
원래 정가는 15,000원.
여기 훨씬 싸네.
기분 나빠.
못생긴 거 딱 많아. 야, 이제 한국이야. 여기는.
안 왔어, 여기. <laughs> 여기 안 왔어.
데리고 오질 않았어.
얘네 집에 떨궈놓고 왔어.
<laughs> 다시 찾으러 가야 돼.
찾으러, 주우러 가야 돼. 일본은 무조건
일본 노래가 있으니까 일본 노래를 하잖아. 거기는 뭐 옷도 바뀌고.
맞아. 곡도 바뀌고.
맞아. 신호발 미쳤나봐, 진짜.
진짜. 근데 이게 조금 빨리 걸으면 무조건 건너니까 살살 걷다가 다시 빠른 걸음 되고, 진짜.
진짜 조용하다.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도 없어.
한국은 아니었어.
그러니까 한국은 그래도 사람 한두 명은 있는데. 나 여기 그거 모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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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찌. 예.
쪼개져?
쪼개져?
오늘도 영원히.
영원히 안 쪼개. 근데 오늘은
너무 오래 있는데?
이건 맞아요.
이거 우리가 이거 맞아?
야, 이거 아닌데?
이거 좀 녹아야 되나?
잠깐만. 재현아, 이거 어떻게 먹은 거야?
아 그래, 그때는 돌멩이였는데.
진짜 돌멩이였어. 그거 영상 있어 아직. 이거 초코 있다던데 초코가 궁금해.
그치?
그러니까 나는 초코 딱 진짜 한 입만 먹어보고 싶으니까 눈에 보였으면 이거 사면 안 돼 하고 니네 다 먹이고 한 입 먹어. 교동이 스티커.
이거는 내가 교동이를 별로 안 좋아하지만 너무 귀여웠어.
네? 네?
<laughs> 안 좋아하지만 교동 말티를 당한 거야.
교동이를 안 좋아하지만 네? 네?
영수증도 겁나 느려. 내가 뽑아야 돼. 진짜 찔끔 내서 내가 뜯어야 돼.
난 좋아. 좋아.
흔들려.
어디고요? 좀 심한데? 왜? 엄마, 제가 그거 돌리면 안 돼요?
아, 바꿔.
이랬는데 이거 이상한 거 나오면 어떡해?
이렇게.
몇 번이시냐면요?
3인.
아, 멤버도 나와? 선우 제발.
잠깐.
김선우 어디 갔어? 빨리 와.
선우 제발. 폴라로이드 포토카드.
나 여기 주머니에 또 있어.
오!
주머니에 또? 두 개 있어.
야, 폴라로이드 포토카드 개 많은데?
저기 폴라로이드 포토카드?
에릭, 캠 배지.
에릭, 이거 뭐야? 여기 하나 더 있어. 선우 나오면 교환하기다. 네.
캠 배지다. 아니다. 영훈!
대박!
대박! 주연! 어! 야, 폴라로이드! 야, 주연!
선아, 선우 제발. 선우야! 누나가 기다린다.
아, 나 우리 영훈이만 해줘.
폴라로이드 포카!
아, 제발.
몰라, 몰라, 몰라. 지금 됐어, 어쨌든. 기다려봐.
어! 이거 뭐야?
네, 캠 배지, 캠 배지.
야, 얘한테 지금 다 했어.
내 손,
무슨 일이야? 나한테는 어떻게 그럼?
아니야, 좋을 수 있잖아.
아니야, 괜찮아.
제발. 뭐지?
아, 캠 배지. 야, 대박. 야, 뭐야? 너 뭐야?
내가 이럴 리가 없는데 나 죽나봐.
야, 이거 미쳤다.
나 곧 죽나봐.
현재! 캠 배지 대박. 아, 아파.
뭐야? 누구야?
상현.
우리 고생한 보람 있는데 지금? 그니까. 나 울 것 같아. 손 하나만 더 맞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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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선우!
야, 팔찌 안 나온 게 어디야? 이상한 팔찌랑.
그래.
그래.
조용히 해. 나 이제 나올 것 같으니까.
아, 미안해요.
됐다. 동그라미 뭐야?
동그라미다.
상현. 스티커.
아, 맞다.
스티커가 있어?
야, 그거 띠부실.
아, 포카도.
네, 캔배지다. 이거 뭐야?
큐!
큐! 되는 거 맞아?
안 돼, 안 돼.
잠깐, 잠깐.
내가. 째고!
셀코 여기도, 여기 보라색에.
먹기. 어떻게 이런 달란트가?
이렇게 영롱할 수가? 내가?
달란트가 어떻게.
ご確認お願いします。29番2点、6番、4番、5番の5点で。お願いします。1点、2点、
영롱하다.
4.5点になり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군대 가는 날 컴백이요? 개오바입니다. 아, 이거야? 응.
갑자기 이것도 바뀌어.
아.